안녕하세요. 미주해석입니다. 오늘은 UEC 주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문제의 시작은 바로 전기란 에너지 때문에 발생하게 됩니다. 자, 전기란 건 뭡니까? 네, 전기는 전압도 있고 전류도 있지만 결국 일을 하는 것은 이 전류라는 것이죠. 이 전류, 전류가 디큐 per 디티라는 정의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전하를 미분한 값이다 라는 것이죠. 자, 이 미분이라는 건 어떤 겁니까? 네, 맞습니다. 속도를 얘기하는 거죠. 속도. 자, 그러니까 전하의 속도가 붙으면 이게 전류가 되고 결국 그것이 에너지를 발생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 전기란 전하가 움직이는 속도가 만드는 에너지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속도를 저장할 수 있습니까? 자, 그렇다면 에너지가 과연 저장이 되는 건가요? 자, 나무, 석유. 나무는 불을 때워서 에너지를 발생하고 석유도 태워서 열을 발생하죠. 나무 그리고 석유라는 매개체가 있을 뿐이지 에너지는 저장되지 않습니다. 불을 저장할 수 있나요? 저장할 수 없죠. 자, 그렇다면 왜 전기인가? 라는 얘기를 하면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다는 미친 발견을 한 것이죠. 자, 그리고 선을 통해서 전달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전기 에너지라는 건 그 어떤 에너지보다 그 자체로 굉장히 진귀한 발견인 것입니다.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고 전달할 수 있다. 그런데 이 전기 에너지의 문제점은 매개체 활용, 그러니까 상온에서 나무로 있고 상온에서 석유로 있는, 운반할 수 있을 뿐만 아니고 상온에서 이 매개체로서 저장이 되는데 아직 전기는 이 저장 기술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리고 인류가 아직 이 기술에 대해서 발전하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가 이 전기를 저장하기 위해서 여러 메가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화석 에너지 뭐가 문제입니까? 네, 맞습니다. 지구가 온실화 되어 가고 있는 것이죠. 이 에너지를 사용하면 지구가 아파한다는 거죠. 그래서 대안은 친환경 에너지다. 네, 맞습니다. 친환경 에너지가 좀 비싸더라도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 있다는 것이죠. 자, 전기의 가장 큰 문제점은 에너지를 발생하자마자 바로 써야 된다는 것이죠. 왜? 기본적으로 전기는 저장이 안 되니까. 전달은 할 수 있을 뿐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친환경이 문제가 됩니다. 자, 우리나라를 예를 들면 이렇게 원전이 전체 부하 중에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감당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이런 화석 에너지들이 부담하고 있으며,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친환경 에너지가 부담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무슨 문제가 있느냐? 자, 이렇게 어떤 때는 친환경이 이렇게 많은 부하를 감당할 수 있죠. 자, 태양광은 낮에 전기를 생산하고 바람이 잘 부는 날에는 풍력이, 그리고 비가 많이 온 날에는 수력이 부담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어떤 특정한 날에는 친환경 에너지가 생산을 못한다는 것이죠. 자, 이런 날은 뭐 밤이거나 가뭄이 들었거나 바람이 전혀 안 불거나 이럴 때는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잖아요. 자, 그렇다면 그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맞습니다. 이렇게 화석 연료를 바탕으로 한 발전소들이 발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요만큼 생산하는데 예를 들면 열 개의 발전소가 필요하다. 자, 그렇다면 요렇게 적게 생산하면 다섯 개만 필요하겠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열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다섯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네, 맞습니다. 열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열 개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이런 날에는 전기 계통이 완전히 무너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친환경을 늘린다 하더라도 화석에너지의 발전소를 없앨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거기에 따른 운영 경비는 전기요금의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안 그래도 친환경 에너지가 일반 발전소보다 단가가 높은데 우리나라는 중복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친환경 에너지는 기저에너지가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요만한 태양광 발전소를 만들어 놓고 이런 메가팩을 설치합니다. 자, 그래서 태양광의 전기에너지를 이렇게 저장해서 나갈 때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기저에너지로서 작동을 해야 화석에너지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메가팩 비용이 엄청나게 비싸죠. 사실은 이런, 이런 태양광보다 이 메가팩이 훨씬 더, 그러니까 배터리가 훨씬 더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엄청난 비용이 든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화석에너지에서 친환경 에너지로 바로 갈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였습니까? 친환경 에너지의 생산 시간의 불확실성, 그리고 전기 에너지의 저장의 문제점, 저장 기술의 문제점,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우리가 탄소 생산을 줄이기 위해서는 결국 원자력을 늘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친환경 에너지를 이런 식으로 간헐적으로 쓰는, 쓰고 발전소를 운전하지 않는 이 방식이 아니고, 친환경은 결국 이렇게 기저에너지로서 활동을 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는 에너지 저장 기술이 반드시 좋아져야 된다. 그리고 나머지 이 변동부하는 화석에너지가 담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모든 문제는 전기는 속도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장이 매우 어렵다. 하지만 저장할 수 있다. 이 기술을 발전시켜야 결국 화석에너지 발전소를 줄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현재는 이렇게 어설프게 간헐적 부하로 쓰고 있기 때문에 중복 투자가 계속되면서 전기요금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경제에 부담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지구를 망치지 않는 방법은 원자력으로 시간을 벌어서 전기에너지 저장 기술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종국에는 이 친환경 에너지를 기저에너지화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자기는 지구를 위해서 일한다고 종종 얘기하고 있죠. 자, 그게 바로 메가팩이고요. 이런 식으로 화석에너지로 지구가 망가지면 어, 화성도 가야 된다는 대안이 있어야 된다.
인류가 대안이 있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일론의 주장인 거죠. 따라서 제가 뭐 친환경을 반대한다는 게 아니고 친환경 에너지를 기저에너지화 해야 된다는 것이 있고, 그렇기에는 아직 인류가 가야 될 길이 멀다. 우리나라는 지금 엉뚱한 짓 하고 있는 거죠. 태양광 발전소 막 수십 개씩 지어봐야 실질적으로 중복 투자만 될 뿐 우리나라의 경쟁력만 떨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반드시 메가팩으로 묶어야 된다. 그리고 아직 그 비용이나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중간 단계로 원전을 많이 만들어서 기저에너지를 당분간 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물론 원전도 폐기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문제점은 있지만 앞으로 이십, 삼십 년 원전을 늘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천천히 친환경, 좀 비싸더라도 메가팩과 묶어서 계속해서 개발을 해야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유지하면서 전기요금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중국, 인도 할 것 없이 아, 친환경 에너지로는 안 된다. 원자력 발전소를 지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중국은 칠십팔 개나 늘리고요. 세계 이 위가 되고 있고, 미국 주도로 원자력을 세 배 확대하고, 인도는 탄소 중립을 위해서 원전을 추가 건설을 추진한다는 거죠. 자, 결국 탄소를 줄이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전기 사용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는 탄소 발생이 거의 없는 원전을 추가해서 화석 에너지를 더 이상 늘리지 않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탄소 저감이 아니고 바로 탄소 중립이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사백삼십칠 개 원자로가 있고 지금 현재 육십삼 개가 건설 중에 있고 앞으로 사백사십일 개, 그러니까 지금의 두 배나 되는 원자로가 건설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지금 원자로를 계속 건설해야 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자력 발전에 필요한 이 우라늄, 우라늄은 어디서 제일 많이 소비합니까? 네, 바로 미국에서 제일 많이 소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라늄이 많이 생산되는 나라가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물론 호주, 캐나다도 있지만은 이런 소비에트 연방이 대부분을 차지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북미에서 생산되는 우라늄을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라늄 에너지 코퍼레이션 텍사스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천삼 년도에 창립되었습니다. 자, 미국 내에 가장 큰 우라늄 생산업체입니다. 시가총액은 이 점 오 billion, 주요 매출은 우라늄을 판매, 우라늄을 미국 정부에 판매하는 그런 회사죠. 주가 추이는 지난 오 년간 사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현재 숏 비중은 구 점 사육으로 굉장히 높은 편인데요. 주가가 과대평가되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주식 가격은 육 점 사일 달러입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가 원자력 발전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걸 깨닫게 된 순간부터 이렇게 우라늄 가격은 배럴당 이십 달러에서 지금 현재 팔십사 달러까지 네 배 올랐죠. 자, 그래서 유이씨의 주가도 네 배 오른 것과 이 우라늄의 가격은 동기화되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유이씨가 가지고 있는 광산은 캐나다의 사카치, 너나벗, 그리고 미국 내에 애리조나, 텍사스, 그리고 와이오밍 이렇게 다섯 개를 북미에서 가지고 있고 남미에는 파라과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라늄 양을 보면 엠앤아이 그리고 inferred가 있는데요. 엠앤아이는 이것은 지질조사 등을 통해서 확실하게 확인된 물량, 그리고 Inferred는 앞으로 더 있을 거라고 추측되는 물량이죠. 자, 그래서 엠알아이는 과학적으로 확인이 된 물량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증명된 매장량은 총 이억 이천육백만 배럴, 그리고 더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것은 일억 삼백만 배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라늄 가격, 현재 우라늄 가격은 팔십사 달러인데 유이씨는 장기 계약에서 사십육 달러로 계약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계산해 본다면 확정된 자원 금액은 약 십 billion, 그리고 추가적으로 약 사 점 칠 billion, 그래서 총 십오 billion 정도의 우라늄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면 되고, 만약에 이것을 현재 가격으로 본다면 어떻습니까? 약 삼십 billion의 가치가 있는 광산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매출 실적을 보면 아무래도 미 정부에 공급하기 때문에 분기마다 일정하게 이렇게 가져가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십칠 million, 사십칠 million 이런 식으로 분기마다 들쭉날쭉한데요. 이십삼 년도 연간으로 보면 약 일억 육천사백만 달러의 매출이 발생했고 마진 금액은 오십 million, 그리고 순이익은 약 이십 million 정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미국에서만 발생한 매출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보다 훨씬 많은 캐나다 이 지역의 매출, 그리고 파라과이 매출은 아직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장기적으로 매출은 상승할 수 있다. 현재 매출 일억 육천사백만 달러를 기준으로 봤을 때 피에스 ratio는 약 칠 정도, 이 점 오 billion이니까 칠 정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주가가 낮은 수준은 아니다. 하지만 지금 우라늄 가격이 두 배 이상 뛰었기 때문에 앞으로 추진되는 계약은 훨씬 더 높은 금액을 받겠죠. 자, 그렇다면 마진율은 훨씬 좋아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피에스 ratio도 약 삼에서 사 정도 수준으로 내려앉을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겠죠. 지금 보면 미 정부와 이십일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배럴당 사십 달러, 그리고 그 이후부터 사십육, 사십구 이렇게 올려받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훨씬 더 배럴당 판매 가격은 올라갈 것입니다. 자산 같은 경우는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칠백구십육 million을 가지고 있고 부채는 백십육 million, 그래서 부채 비율은 십칠 퍼센트, 그렇게 높지 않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현금 흐름을 보면 이 회사가 본격적으로 우라늄을 채취한 거는 약 이십이 년도부터 매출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 전에는 어떻습니까? 네, 열심히 재무활동을 해서 돈을 벌었다. 자, 재무활동을 해서 돈을 벌었다는 것은 뭐 부채를 일으키거나 혹은 주식을 대량으로 발행했겠죠. 자, 그러나 부채 비율은 굉장히 낮은 걸로 봤을 때는 아, 주식을 많이 발행했겠죠. 회사의 현금은 현재 오십 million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망할 회사는 아니다. 그리고 피에스알, 피이알은 아직 제대로 된 매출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평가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알오이와 알오에이도 마찬가지겠죠. 자, 주식 숫자를 보면 이억 천팔백만 주에서 삼억 구천이백만 주까지 굉장히 늘었죠. 자, 이것은 뭐 유상증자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미 정부 사업을 하기 때문에 warrant나 빅딜 거래가 많았던 걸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 정부가 이 회사를 망하게 둘 수 없겠죠. 자, 그래서 주식의 비중을 보면 이렇게 순이익도 안 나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기관들이 꽤나 보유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이씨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우라늄 최대 수입국은 미국입니다. 미국은 장기적 관점에서 미국 내에서 우라늄을 생산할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를 망하게 둘 수는 없을 것이다. 본격적으로 이제 매출이 발생할 캐나다, 파라과이 매출 상황을 지켜봐야 마진이 어느 정도 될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죠. 어찌됐건 우라늄이 지난 오 년간 네 배 오른 것과 유이씨가 사백 퍼센트 오른 것은 이 회사는 우라늄 가격과 완전히 동기화되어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결국 아까도 보셨지만 친환경 에너지가 지구를 덮기 전까지 약 삼십 년간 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분기별 매출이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이것을 매 분기 정성적으로 평가하기는 좀 어려운 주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컨퍼런스 콜을 하지 않습니다. 뭐 정부에서 보호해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걸 하지 않기 때문에 매 분기 어떤 상황을 알기는 쉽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들어있는 정보가 확실치 않고 그 다음에 분기별 매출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따라가기 어렵기 때문에 차라리 원자력 관련 이티에프나 아니면 우라늄 선물 이런 것들에 투자하는 것이 오히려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주식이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입니다.